우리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오순절을 통해 탄생된 사도교회 성도들을 사로잡은 한 가지 중요한 진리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시요. 오순절을 통해 탄생된 사도교회 성도들을 사로잡은 한 가지 진리의 주제가 무엇이었겠습니까? 힌트를 드립니다. 맞습니다. 힌트를 드립니다. 죽음 앞에서도 두려움이 없었답니다. 뭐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체제 찬양 가사를 음미하시면서 함께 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무슨 뜻일까요? 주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고 세상 기뻐하지만, 그 다음요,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뭡니까? 부활이죠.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주 안에 있는 이 가사가 요한 십육 장 이십이 절을 근간으로 만든 찬양입니다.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었다. 오늘 한 분을 만나고 왔는데 마음속에 흡족한 답을 들었습니다. 죽음이 두려움이 없어졌대요. 오늘 제 형을 방문하고 왔습니다. 한쪽 폐가 섬유증으로 거의, 거의 망가졌습니다. 한쪽 폐마저 거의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슬픈 사실이지만 불치병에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어제 병원을 다녀왔는데 의사 말입니다. 신기합니다. 산소 호흡기를 꽂고 있어야 할 뿐인데 신기하다고 얘기하셨어요. 다행스럽게도 몸무게도 삼 킬로그램가 늘었고 호흡도 많이 편해졌고 나아지고 있음을 보고 얼굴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저희 동산의 일 호 침례자입니다. 일 호 침례자. 제 형을 말씀드려 송구하지만 눈보라 몰아치는 일요일 새벽 네 시경 의정부 교도소 앞에서 제가 형을 픽업해서 이곳에 데려왔습니다. 사업을 하다가 부도가 나고 파산을 하여서 일 년 이 개월을 살고 만기를 마치고 오는 새벽 눈보라치는 그날 이곳에 가서 제가 픽업해서 이곳에 데려왔어요. 동산의 일 호 침례자가 박성욱 집사님이십니다. 참 이곳에서 고생을 많이 하셨죠. 농사를 짓고 집을 짓고 정말 부족한 동생을 위해서 헌신을 많이 하다가 또 개인의 꿈을 위해서 참 분가했는데요. 참 안타깝지만 그런 지난해 얘기를 듣고 조금은 고민이 되었는데 오늘 얼굴을 보고 보니까 다행스럽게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막상 일을 당하니까 지난날의 명예 뭐 모든 것이 아무 의미가 없더라. 오늘 한 날만이 중요하더라. 너무 감사한 것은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것, 그리고 진리를 알게 된 것, 너무 감사하대요. 여러분 생각할 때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보름간 예배를 한번 오고 싶대요. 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실은 우리 모두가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맞나요? 예, 맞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한번 우리 형님의 고백입니다. 오늘 한 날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스럽게 느끼면서 막상 죽음이라는 선고를 받고 나니까 오늘 한 날이 정말 밤에 자다가도 죽을 수 있대요. 예, 그런 순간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 또한 그런 존재 아닙니까? 예, 우리 모두 사실은 죽음을 준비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정언의 말씀을 보시면 의인의 부활은 주님과 연합한 상태에서 죽은 결과물이다. 주님과 합하여 하나가 되어서 특별히 사망과 죽음이 우리를 지배할 수 없는 근거, 우리 안에 성소 정결, 죄가 없는 상태, 그분의 의가 온전히 입혀진 모습으로 무덤에 들어가면 죽은 것이 아니고 자는 것입니다. 잠시 쉴 것입니다. 쉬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무덤을 향해서 선포하실 때 무덤은 항복한대요. 항복. 죽음은 항복해서 시체를 내어준대요. 왜요? 그들 속에 뭐가 있습니까? 예, 생명이 있습니다. 의가 있습니다. 의가. 그 외에 여러 우리 연약한 성도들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침례떡을 잘 먹었습니다. 새로 갓 태어난, 어쩌면 아직 미숙아, 미숙아인 아들, 딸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진리의 지식의 빛을 이제 점점 증가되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의 장성한 분량으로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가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시는 아들, 딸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이 시간 요한계시록 십구 장을 좀 먼저 보면서 오늘 이 이 강을 해야 되는데요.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고 짤막하게 좀 드리고 계속해서 이어서 시간 되는 대로 마지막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십구 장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을 제가 좀 읽습니다. 육 절과 구 절까지를 제가 읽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과 구 절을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아서 가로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는도다. 어떤 장면입니까? 예수님의 재림의 장면입니다. 재림의 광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중요한 말씀이죠. 칠 절의 말씀. 이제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왜 그렇습니까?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제 이르렀다. 특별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 아내가 예비되었다. 예? 그 아내가 예비되었으니 어떤 모습입니까? 그 예비된 아내에게 팔 절의 단어를 잘 유념하십시오. 아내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다. 준비된 아내에게 이제 그들에게 세마포를 입게 차려입게 허락하셨다. 그 세마포를 일컬어서 성도들의 옳은 행실, 원어는요, 성도들의 의다, 우리의 의가 되었다. 그들의 영원한 의가 되어서 이것이 합당하다 뜻입니다. 차려입게 허락하셨은즉 하나님의 의가, 그리스도의 의가 그들의 의로 영원히 의로 입혀졌다, 허락되어 버렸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부연해 드리면 계시록 삼 장의 말씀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이죠. 아내가 예비되었은즉 그에게 허락한다, 허락한다, 차려입게 한다, 합당하다. 그 말의 의미가 뭔가? 성도들의 의로 옳은 행실로 드러나서 그 옷이 이제 합당하다. 그 말의 의미가 뭔가를 계시록 삼 장 사 절 오 절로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사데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적은 무리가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그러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예. 칭의를 통하여 입은 그 의를 승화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의로, 영원히 의로 드러나는 사람들 앞에 수많은 마귀의 시험과 유혹에 옷을 더럽히는 수많은 시험에도 불구하고 이기는 그들에게 이제 세마포를 입게 허락해버리셨다.
이들을 계시록은 말하기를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은 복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저를 잠깐 보시겠습니까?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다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지금 주님께서 어디 계시죠? 다른 표현을 하시면요, 혼인 집에 들어가셨죠. 초기문집 오십오 페이지. 혼인집에 들어가셔서 뭐 하십니까? 지금 혼인이 이루어지고 있죠. 무슨 뜻입니까? 영광의 나라를 받으시고 있죠. 이제 영광의 나라가 받으시면 그분이 뭐 합니까? 혼인집에서 우리를 위해서 막 신부를 데리러 오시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재림이죠. 근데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까? 맞습니다. 세마포를 차려 입고 있어야 합니다. 다시요. 모든 시험을 이기고 극복하여 그 옷을 더럽히지 않고 지키고 서 있어야 합니다. 초기 문제 말합니다. 예복을 흠없이 보존하고 있으라. 혼인집에서 돌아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말씀 더 보고 화면을 몇 말씀만 보고 일찍 환송 예배를 또 가실 분도 계셔서요. 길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잠언을 좀 펴셔서 총괄적으로 이 말의 의미를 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십삼 장을 펴십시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만 읽고 주석을 좀 보도록 합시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참 귀한 말씀이죠. 내 아들아, 너에게 내 마음을 내게 주겠다. 밑에 주석을 바로 보십시오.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청년의 가장 귀한 선물, 이런 제목으로 이 말씀을 의미를 좀 보도록 합시다. 펴셨죠? 제가 좀 읽습니다. 아이들아, 예수께로 와라. 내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을 하나님께 드리라. 뭡니까? 그분께 너의 마음을 드려라. 너의 마음을 드려라. 그가 말씀하신다. 네 아들과 내 딸아, 너희 마음을 나에게 다오. 비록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내가 눈과 같이 희게 할 것이다. 이는 내가 너를 내 피로 너를 정결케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너를 내 가족 중 한 사람 곧 하늘 왕의 자녀로 삼을 것이다. 내가 값없이 주는 나의 용서와 평화를 받으라. 내가 너에게 나의 의의 옷 곧 혼인 예복을 입힐 것이요.
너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적합한 사람으로 만들 것이다. 기도와 부지런한 성경 연구와 근신으로 나의 의의 옷을 입고 있을 때 너는 높은 표준에 이를 것이다. 너는 진리를 깨달을 것이요 너의 품성은 거룩한 가마로 꼴지어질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 곧 성화이기 때문이다. 이들을 가리켜서 읽어보시면 하늘 혼인잔치에 적합한 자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우리의 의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의가 되시죠. 화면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 땅 주님의 생애는 비천하고 참 곤궁했습니다. 매일의 노동에 의지해야 살 수 있을 만큼 빈곤한 삶을 사셨죠. 그런 가운데 그분은 더럽힘 받지 않고 사셨습니다. 마치 연못 밑에 놓여진 백합화처럼 잡초와 보기 흉한 더러운 물로 오염될 수 있지만 더럽힘 받지 않고 꽃을 피운 백합화처럼 흠이 파진 나무 줄기를 많은 쓰레기 밑으로 내려보내어서 뿌리를 내려서 정결한 모래에 백합 뿌리가 박힌답니다. 수많은 더러운 것이 그를 둘러싸고 있지만 흠이 없고 향기 나는 꽃이 되도록 개발시키는 요소들만 빨아 올려서 꽃을 피운답니다. 참 아름답죠. 백합화는 사람들 가운데 계신 그리스도를 표상한다. 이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기 원하십니다. 이 의가 무엇인지를 주님의 생애를 통해서 좀 볼 텐데요. 이 의를 옷 입기 위해서 우리가 멀찍이 예수를 떨어져 보는 것이 아니고 그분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완전하심을 깊이 생각하고 취미를 우아하게 하고 품성을 고상하게 하려고 노력함으로써 되는 것인데, 완전한 모본에 접근하기 위해서 끄덕끄덕 시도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래서 그분을 아는 지식에서 점점 자라가는 것, 다시 말하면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습관과 그분의 교훈에 익숙해짐으로 점점 더 익숙해짐으로 면밀히 연구한 그분의 품성의 덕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빌려받게 되어질 때, 증가되어질 때 입혀짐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품성으로 정신으로 물들게 되어진다. 그때 우리 안에 예수님은 가장 아름다운 분으로 자리하게 되어진다.
예수께서 가르친 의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애가 계시한 뜻에 일치되는 것이 하나님의 의다. 의다. 내적 외관적 모습까지도 내적 순결과 일치하는 의를 가리킨다. 아버지께서 완전한 것처럼 완전하란 말의 의미가 뭔가? 마태오장 잘 보세요. 내적 외적으로 율법과 일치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예를 들면요, 겉으로는 화가 안 나는데 속으로 화내고 있다? 이거는 옛사람이 가리킨 바리새인의 의의 수준입니다. 주님께서 가리킨 의는 무엇입니까? 내 속에서도 온유가 흘러나와서 화가 안 나는 거예요. 이게 완전하다 뜻입니다, 여러분. 그분의 의는 내적 외적이 율법과 일치하는 의를 가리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의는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발전되어지고 눈에 보이는 의인데, 우리 시간 조금만 주님의 의를 좀 보도록 합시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마음속에 거하는 의는 외부에 나타나함으로써 증명된다.
예, 그 다음
의로운 사람은 부정하지 않고 날마다 그의 힘에 인도하여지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자라납니다. 진리로서 성결함을 받은 자는 자제할 것이며 영광의 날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갈 것이다.
아멘이죠. 아멘이죠. 그분의 의가 우리의 의로 나타나고 주 아름다운 품성이 우리의 품성으로 나타나는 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다. 율법의 영적 의미가 우리의 삶 속에서 도입되어지고 주님의 모든 의와 완전히 생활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의다. 자, 그러면 자, 본론입니다. 순결한 진주, 순백의 진주, 흠도 점도 없는 완벽한 의, 주님의 품성이죠. 이 의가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 의가 어떤 모습인지 어떤 모양인지 조금만 더 보도록 합시다. 주님은 어린 시절을 수많은 조롱으로 악한 표정으로 쑥덕거리고 지나가면 비웃고 어린 시절을 그렇게 보냈을 때 예수님은 한마디의 조급한 말이나 표정까지 나타나지 아니하시고 한 번도 그릇된 길에 양보도 하지 않으신 모습으로 어린 시절을 사셨다.
예수님은 참 사랑스러운 기질을 소유한 분이셨습니다. 참 사랑스러운 분이셨어요. 늘 그분의 손은 자진에 돕는 도움의 손으로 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무도 침해할 수 없는 고결함, 고결함을 희생시키지 않는 진실성을 나타내셨다. 원칙에는 반석과 같이 확고하셨지만 그의 생애는 이기심이 없는 인정머리, 인정이, 동정이, 인간미가 가득 찬 분이셨다. 주님 모든 눈길마다 얼굴 전체는 겸손과 말할 수 없는 사랑이 온 얼굴의 표정에 다 깃들어 있더라. 지친 영혼들이 예수 얼굴을 보면요, 평안함을 느꼈다. 영적 감화의 분위기를 주님께서 에워싸여 있더라. 주님의 태도는 늘 온순하셨고 겸손한 반면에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능력이 그에서 막 인상이 스며 나오는데 사람들이 끌려가죠. 증언을 보시면요, 예수께로 끌려가지 않은 영혼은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그들이 발버둥 치죠. 안 끌려가려고요. 바리새인까지 끌려갔죠. 그런데 그들이 싸우죠. 안 끌려가고 싶어서. 주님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참 사랑스러운 분이셨죠. 온화하셨죠. 유순하셨죠. 겸손하셨죠. 그분의 목소리가 거의 크지 않으셨죠. 늘 겸양하셨죠. 이기심이 없는 손으로 늘 남을 돕기 위해서 항상 종처럼 준비되어 있었죠. 그분에게서 동정의 조수가 물길이 흘러나왔다. 연로한 사람, 슬퍼하는 사람, 죄짐을 진 사람, 순진한 기쁨 속에 노는 아이들, 숲속의 작은 동물 피조물까지, 나귀까지, 낙타까지, 소까지 물온 짐승하고 그분이 계심으로 그들은 행복해했다. 주님의 모습이에요. 능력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께서 한 마리 상처 입은 새를 고치기 위해서 허리를 굽히는 그런 분이셨다. 이런 예수님의 주목을 끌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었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봉사하지 않으신 것은 하나도 없었다. 다 섬기셨죠.
우리 예수님의 습관을 볼래요? 하나님의 역사하신 창조물을, 역사를 깊이 명상하는 습관들, 고난당하는 인류를 늘 관심을 갖고 돌보는 그 일들, 말 못하는 짐승의 고난까지 들어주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습관을 부모도 설득시킬 수가 없더라. 의의 종이죠. 의의 종. 누구도 막을 수 없죠. 네? 이런 주님의 의를 주님 우리에게 우리의 의로 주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사모하는 말씀, 원하는 말씀이요. 주님은 일반 랍비들의 단조로운 의조로 말하고 들어왔던 사람들이 식상해 있는데 주님의 음성은 마치 음악과 같이 들렸다. 그래서 설교자들은 음성을 훈련하래요. 이 아름답고 거룩한 진리를 아름다운 음성으로 전할 수 있도록 목사들은 음성을 훈련하래요. 그래서 우리 증언의 말씀 보시면 그런 책이 따로 나와 있죠. 주님의 가르침은 단순했지만 권세 있는 자처럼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치열한 투쟁 가운데서도 가장 심한 반대의 와중에도 조용하고 부드러우셨고 자제를 잃지 않으셨다. 온갖 모욕이 퍼부어주지만 입술에 한마디의 불평도 흘러나오지 못하게 하자 사단은 몹시 분노하여 주님 인성을 취하셨지만 성스러운 참을성으로 인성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견뎌내셨으며 한 번도 아버지의 뜻에서 떠나지 않으셨다. 이 순백의 진주의 의의 옷을 우리가 입기를 원합니다. 우리 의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편지가 되어서 누구에게나 읽혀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기를 그분이 간절히 원하십니다. 주님은 참 재치가 있는 분이셔. 재치가요. 사리가 아주 깊었고요. 참 친절한 관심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무리하지 않으시고 쓸데없이 가혹한 말씀을 한 적이 없으시고 민감한 자에게 공연하게 고통을 주는 일도 전혀 없으셨다. 인간의 약점을 비난하지 않으셨고 위선과 불신과 죄악을 두려움 없이 견책하셨지만 그 통일한 책망을 할 때마다 그분의 음성에는 눈물이 섞여 있었다. 여러분 아름답습니까? 사도 요한이 이 의에 뿅 같대요, 뿅. 주님의 의가 얼마나 놀라운지 찬탄스러워서 사도 요한은 계속 주님을 바라보다가 예수님처럼 돼버렸습니다. 바라봄으로 법칙이죠. 주님은 자신을 거절할 운명인 예루살렘을 보시고 우셨죠. 그 당신을 거절한 그들을 위해서 우셨죠. 너무 슬프셔서 그의 가슴은 칼로 살을 베는 것처럼 고통스러웠다. 영혼 하나하나가 그에게 귀중한 존재였고 항상 하늘의 위엄을 지닌 동시에 가장 친절하신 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가족의 각 사람을 굽어보셨다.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서 타락한 영혼을 보셨는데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 그분의 사명이셨다. 여기까지 합시다. 여러분, 이 의를 우리가 입으셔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과 의로 주님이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주의 재림의 그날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지닌 사람만 그분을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회개하고 용서받고 성령 안에서 끊임없이 근신함으로 그분과 동행할 때 그분의 의가 우리 의로 온전히 나타나는 그 복음의 경험이 우리 모든 가족에게 늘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타락한 육신 아래 이루어진 경건의 오묘의 비밀을 우리가 봅니다. 사천 년간 죄로 오염되고 퇴화된 타락된 인성을 취하셨지만 수로운 꾸정물 속의 백합화처럼 절대로 오염되지 않고 모래 밑에 깊이 뿌리를 내려서 향기 낼 만한 성분만 뿜어 올려서 백합꽃을 피운 것처럼 우리 육신의 본성, 오염된 세상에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주님, 우리 마음을 주님께 드릴 때 우리 마음을 취하셔서 우리 안에 그 의를 입히시고 날마다 나누어 주셔서 마침내 우리에게도 주님 안에 나타나는 그 의를 우리의 의로 만드시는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이 일에 우리가 주님께 우리 마음을 드리기를 결심합니다. 나는 죽고 주님께서 사시기 위해서 자아를 굴복하기를 결심합니다. 우리를 취하사 주의 것으로 삼으시고 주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해 주시옵소서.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 거룩한 마음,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시고 성령을 넣어 주어서 절겨 율법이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자신의 의로 수치를 당치 말게 하시고 벗은 모습으로 주의 재림의 날을 급박하게 맞이하지 않도록 도우시며 예복을 차려입은 모습으로 더럽히지 않은 모습으로 평강 가운데 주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안식일에 맞춰지고 한 주 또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 모든 사업의 현장에서 주와 행복한 동행과 아름다운 열매 맺는 한 주를 살았다가 안식일에 은혜 영광스러운 열매들을 가지고 주 앞에 제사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약한 주의 아들, 딸들 기억하시고 더 큰 긍휼로 그들을 아버지 붙들어 주셔서 용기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잃지 않게 하시고 두려움이 변하여 소망되게 하시고 기도가 되게 하셔서 고난의 풀무불에서 시련과 정련되어서 순금을 얻는 그 경험을 통하여 주의 의가 온전히 입혀지는 경험을 꼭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의지하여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